일단 수양농장가든은 저희 식당으로 운영해 온 지는 삼십 년 되었어요. 천구백구십삼 년에 최초로 개업을 시작했었고요. 그때 당시 여기 식당은 차 한 대가 간신히 지나다닐 수 있는 그런 작은 시골 마을이었는데, 계곡으로 피서오는 사람들이 저희 집 근처에서 뛰어다니는 염소들을 보고선 저런 염소 한 마리 잡아줄 수 있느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요리를 제공해주고 하던 게, 그게 이제 본격적인 사업의 계기가 되어서 구십삼 년도부터 영업을 시작했었고, 이렇게 식당을 삼십 년째 운영을 해오고 있습니다. 조금 더 거슬러 올라간다면 광복군 대장이셨던 저희 할아버지 때부터 염소가 있었어요. 왜냐면 그 할아버지가 만주에서 광복군 활동을 하고 돌아오셔서 좀 많이 야위시고 총도 맞으시고 몸이 약해져 계셨을 때 그 고조 할머니께서 보양 음식 차원으로 염소를 한두 마리를 길러서 요리를 해주셨던 게 대대로 이어서 살아오다 보니까 염소 개체수가 한 마리 두 마리씩 늘어나면서 아까 방금 설명드렸던 것처럼 계곡으로 피서 오시는 분들 잡아서 요리를 해주다 보니까 사업의 시초가 됐던 거죠.